성경은 보물 최고의 보물. 성경 속에 최고의 보물이 있네. 보물을 찾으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성경 속으로. 성경을 펴! 성경을 읽고 깊이 깊이 묵상해. 하나님이 최고의 보물을 주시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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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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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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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통해 알게 해. 성경은 보물 최고의 보물. 성경 속에 최고의 보물이 있네. 보물을 찾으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성경 속으로. 성경을 펴! 성경을 읽고 깊이 깊이 묵상해. 하나님이 최고의 보물을 주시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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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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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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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통해 알게 해. 성경은 보물 최고의 보물. 성경 속에 최고의 보물이 있네. 보물을 찾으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성경 속으로. 성경을 펴! 성경을 읽고 깊이 깊이 묵상해. 하나님이 최고의 보물을 주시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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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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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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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통해 알게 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의지하라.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생명의 말씀인 성경을 의지하라. 진화가 아니야, 종교가 아니야, 외모가 아니야, 오직 성경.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내 삶의 기준인 성경을 의지하라. 최고의 보물 성경. 성경은 보물, 최고의 보물. 성경 속에 최고의 보물이 있네. 보물을 찾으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성경 속으로 성경을 펴! 성경을 읽고 깊이 깊이 묵상해. 하나님이 최고의 보물을 주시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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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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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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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통해 알게 해. 성경은 보물, 최고의 보물. 성경 속에 최고의 보물이 있네. 보물을 찾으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성경 속으로 성경을 펴! 성경을 읽고 깊이 깊이 묵상해. 하나님이 최고의 보물을 주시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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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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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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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통해 알게 해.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주일 우리 친구들 개미 잡으러 갔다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기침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지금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 개미들이 집을 지어 들어갔어요? 어, 들어간 친구도 있고 안 들어간 친구도 있겠죠. 지난주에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었냐 하면요. 하나님과 사귀며 살아요 라는 그런 제목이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개미 잡아서 보니까요. 다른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하나님과도 사이좋게 지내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보고 전도사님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셨을 거예요. 예수님과 시소 타는, 시소를 재밌게 타는 공과 활동도 만들었지요. 예수님과 오늘도 사이좋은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바른 자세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을 하나님 말씀 제목은요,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 예요. <clears throat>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clears throat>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네, 요한이서 일 장 팔 절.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편지 받아본 적 있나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오늘 성경에는요, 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이야기 들었어? 어, 예담이네 집에 사람이 찾아왔대. 어머, 그렇군. 사실은 저희 집에도 찾아왔어. 무섭기도 하고 또 그 사람들의 말을 맞기도 하고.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아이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요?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예수님을 잘 믿고 있던 사람들에게 누군가 찾아와서 이상한 이야기를 하나 봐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찾아가서 예수님에 대한 거짓을 가르쳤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이 진짜 사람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목숨을 걸고 전하는 복음과는, 복음과는 반대하는 거짓 이야기예요. 교회 성도들 사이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단이 생겼어요. 요한 선생님이 어떤 사람이요? 찾아갔어요. 요한 선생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짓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아니고 아주 아주 많대요. 사도 요한은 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거짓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다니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릴까 걱정이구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과 요한이 예수님과 다니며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았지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충을 겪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했다는 것도 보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승천하는 예수님도 보았어요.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이시고 분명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오직 예수님만, 이, 오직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해. 거짓말에 속지 않고 편지를 써야겠어. 속지 않도록 편지를 써야겠다. 요한은 편지를 썼어요. 거짓을 전하는 사람들, 이단의 거짓말을 속지 말아라고 편지를 쓰고 있어요. 편지를 다 쓰고, 요, 오, 아하, 여기 있군. 요한이 보낸 편지를 전하러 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한의 편지가 도착했어요. 친구들, 사도 요한이 보낸 편지가 도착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짓말하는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한의 편지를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한의 편지. 여러분, 나는 요한이에요. 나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만났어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참 구원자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짓에 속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집에 찾아오거든 집에 들어오게 하지 마세요. 인사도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하는 나쁜 말에 함께 하지 마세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해요. 끝까지 믿음을 지켜 상을 받읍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세요. 요한 드림. 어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믿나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믿나요? 네, 아멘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 복음을 기억하는 하고 이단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되기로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복음을 지키며 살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실천해야 될 것이 있대요. 그게 무엇인가 볼까요? 첫째, 성경을 읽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거짓말에 속지 않아요. 말씀을 알아야 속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요, 둘째, 조심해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단을 조심해야 해요. 이상한 성경을 나눠주거나 전도지를 주는 것을 받지 말아야 해요. 예수님이 생명을 다해 우리를 살리신 귀한 복음을 소중히 여기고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요, 이제 사도 요한의 편지를 기억하면서 다 같이 전도사님과 큰 소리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 네, 잘했습니다. 전도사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심을 믿어요. 거짓 이단에 속지 않고 참 진리 안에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자, 그러면요, 우리 오늘은 어, 성경 암송 예배 끝나고 성경 암송, 시월의 말씀을 성경 암송하고요. 다음 주부터는요, 십일월 달이에요. 십일월 달에는 뭐가 있냐면요, 추수감사절이 있어요. 추수감사절 때 우리 일 년 동안 최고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주기도문송하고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송하고 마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